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에 정의가 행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아멘. 오늘은 우리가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시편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이 시편의 특징은 표제가 없는 시편이며 할렐루야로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 할렐루야 시편은 누가 썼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한 어떠한 배경 가운데 무엇을 썼는지도 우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시편 112편을 읽다 보면은 이 앞절에 읽었던 시편 111편과 어느 정도 연관이 있는 상황 가운데서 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 111편 마지막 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시편 111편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계명을 준수하는 자에 대한 권면으로 마지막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112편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 대한 복에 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1편과 112편이 나란히 쓰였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 시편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인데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본문은 어떤 자가 복이 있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먼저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복이 있음을 우리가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경외한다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야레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야레라는 단어는 두렵고 매우 존경하는 자에게 쓰인 표현입니다. 즉 그냥 무섭다라는 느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매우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 앞에 우리가 당연히 엎드릴 수밖에 없는 존재, 우리는 그분을 당연히 경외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또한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림이 마땅함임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가 복이 있음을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즐거움의 뜻을 갖고 있는 하페츠라는 단어는 원래 의미는 기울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마음이 기울어졌다라는 것이죠. 즉 계명을 나의 마음 가운데에 더 두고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계명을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할 때에 나의 마음의 기울기가 그쪽을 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마다 계속 그 말씀이 생각나고 마음이 쓰이십니까? 말씀에 대해서 더욱더 알고 싶어지고 말씀을 깊이 생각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에 그 말씀으로 인하여 즐거움이 생기십니까? 아니면 말씀을 보거나 말씀을 들을 때에 여러분들 혹시 잠이 오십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장 존귀 여기는 분, 그분께서 말씀하실 때에 어찌 내 마음이 즐겁지 아니하겠습니까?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내가 가장 존경하고 내가 가장 그분을 또한 두려워하는 가운데에, 내가 또한 그분을 계속적으로 닮고 싶어하는 가운데에 그분이 내 앞에서 무언가를 말씀하신다라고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의 태도가 어떠할 것 같습니까? 자세를 고쳐 앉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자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그와 함께하는 그 시간을 즐기고자 우리가 그 시간이 더욱더 즐겁지 아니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 그 앞에서 그 계명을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사모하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의 즐거움, 내 마음의 기울기가 온전히 그분의 말씀 가운데에 기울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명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게 되다 보면 우리에게 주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인데 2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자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앙의 유산이 대대로 이어져 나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자손은 강성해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사회와 공동체에 긍정적인 영향, 즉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능력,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를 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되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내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마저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자체에 우리의 후손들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회와 공동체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라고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3절에 부와 재물마저도 쉽게 얻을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마땅하고 우리가 그 계명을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한데, 그 마땅히 하나님이 만드신 그 피조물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행하는 자에게 이와 같은 복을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나뿐만 아니라 나의 후손들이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하나님의 축복된 그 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4절의 말씀 또 하나님께서 어떠한 복을 주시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의 말씀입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아멘. 이 구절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의인에게 빛을 비춰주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한 계명을 즐거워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가시적으로 주는 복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이렇게 보여지는 복, 좋은 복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둠과 시련이 찾아올 때가 반드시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러한 삶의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빛을 비춰주신다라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빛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너를 인도할 거야. 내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너를 보호할 거야. 항상 밝은 빛을 너에게 비춰줄 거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것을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고백하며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흑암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 말씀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이 할 때에 하나님께서 흑암 가운데에 빛이 일어나게 하실 것이다. 나를 비춰주실 것이다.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흔들리지 않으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5절과 8절은 의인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그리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자신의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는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나는 당신을 신뢰하겠습니다. 하나님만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고백이 이와 같은 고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어려움과 환난으로 인해 흔들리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믿고 있는 분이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알아. 나를 붙잡고 있는 분이 누구인지를 명확히 알아. 우리가 힘든 가운데서도 그 근본, 믿음의 근본들이 흔들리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 힘이 들 때가 올 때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신 그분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이 나를 어떻게 이끄셨고 주님이 내 삶 가운데 어떻게 운행하셨는지를 기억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 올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잃어버리지 아니할 것입니다. 내게 항상 더 좋은 곳으로 지키시고 채우시길 원하시는 그분의 마음을 우리가 떠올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을 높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한 그 계명을 지킴으로써 받는 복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물질적인 복이 아닙니다. 영적인 풍성함으로 자손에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축복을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어두운 그 삶 가운데 빛을 비춰주시는 분임을 늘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편 112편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힘든 삶 가운데 한 줄기의 빛으로 다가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의 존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이 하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자리를 지키는 자들이 또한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매일매일 찬양하는 우리의 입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힘이 들고 지칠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간절히 찾을 때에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축복의 말씀들을 늘 기억하며 삶의 어려움과 힘듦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 우리가 쓰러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고 말씀 가운데 삶을 실천하고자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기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